민영 씨, 내가 얼마 전에 너무 외로워서 그 소개팅 같은 걸 한번 해봤거든?
아, 누구랑요?
아, 뭐 누구랑 한 건 아니고 내가 그 소개팅 어플을 한번 깔아봤는데 매칭남 이런 게 있단 말이야. 거기서 매칭된 매칭남이 글쎄 어? 어? 맞아. 옆팀 김 대리님인 거 있지?
어, 정말요?
미친, 어, 망했어.
정 대리님, 블릿에서는 같은 직장도 차단할 수 있어요.
응? 응? 대박, 그런 게 있어?
아는 사람이나 같은 직장 사람 만날까 봐 걱정되시나요? 블릿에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.
어, 그런 어플이 다 있대. 대박이다. 근데 누구랑 얘기해?
그런 게 있어요.
민씨 누가 마음에 들어?
직장인 연애의 시작.
나 솔직히 이런 스타일 좋아해.
어?
블릿.
왜? 별로야? 내가 눈이 너무 높은가?
우리 불안하게 만나지 말아요. 블릿.